이분이 그렇게 도발을 잘하신다는데 맞나요?
어, 깜짝. 와, 뭐냐? 다시 다시 다시. 너무 허무하게 끝났어. 눈 감아. 위층에 누구? 눈 감아. 아니 진짜 뭐 배그 오늘 날이 아닌가? 아니 날이 아니라도 그렇지 좀. 씨, 노래 한 곡 듣고 가자고요? 누가 노래를 막 불러주는 그런 여자라고요? 삼만 원에 노래하는 쉬운 여자. 야, 삼만 원이 네 집 개 이름이냐?
뽀뽀뽀 일절 쿨.
음, 눈 감아. 아빠가 출근할 때 눈 감아. 존나 오지게 도망댕기네 쟤. 씨. 안 나와.
아직한발 남았다.
눈 감아. 아니! 봤다고 엎드려 있는 거!
In their tongue, he is Dovahkiin, Dragonborn.
하, 됐습니다. 근데 님들, 님들도 이제 돈 없잖아요. 그만 좀들 좀 하세요. 아니 굳이 뭐, 어? 그 공포 게임을 꼭 봐야 합니까? 눈 감아. 이게 돼? 또? 또 된다고 이게? 저번에도 회장이 없었거든? 근데 이번에도 된다고?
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.
네, 정말로 됩니다.
<laughs> 아니 왜 돼요? 왜, 왜 되냐고. 이거 아니잖아. 야! 와, 쉣이다 진짜로. 눈 감아.
Oh, baby, a triple!
자, 님들 일, 이, 삼 고르세요.
에밀리 나와라 에밀리 나와라 에밀리 나와라.
삼이 제일 많네요. 삼 번 탈게요. 눈 감아. 진짜. 아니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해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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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
지금 그 현실을 네가 이뤄내고 있단다.
두 시간 만에?
게임에 대해서 후회한다.
이분들
아니야, 내일이야, 내일.
아니야, 오늘 해야지.
이백 도발 왜 하냐고.
눈 감아.